문화누리 우르콜에서 육백여 명의 어르신들을 모시고 사랑 나눔 희망 장수기원 음악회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 음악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힐링하고 정서적으로 풍부한 이 감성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공연을 마련했던 만큼 가수 현숙 씨를 비롯한 수많은 연예인분들, 정말로 우리나라에서 내놓으라는 연예인분들, 그리고 또 퍼포먼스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서 공연을 마음껏 눈과 귀로 즐기시고 여러분들 음악으로서 힐링해서 좀 더 장수하는데 보탬이 되시고, 오늘만큼은 온갖 시름을 다 잊고 일생에 단 한 번 여러분의 큰 추억으로 남기시고 아름다운 꽃길을 걸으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면서 인사에 가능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박수 한번 인사 한번 올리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계시는 어르신들, 국민들과 함께 서로 가슴을 열고 서로 화합하면서 하나의 모습으로 힘차게 뛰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잘 모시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은 누가 대신해 줄 수 없고 내 자신만이 지켜야 되고 내 자신이 할 수 있는 사항이라서 건강 부분은 어르신들 스스로 잘 챙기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렇게 멋지고 화려한 또 어르신들이 장수 기원을 하는 음악회를 함께 즐기면서 우리 한국나눔연맹의 이런 어떤 봉사와 사랑 정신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면서 이 군수도 지역 국민들을 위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솔선수범해서 하나씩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차갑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올 한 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더 건강을 잘 챙기시면서 일 년을 마무리 잘하시고 언제나 밝은 모습으로 내년도 다시 인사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만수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안찬홍 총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큰 박수로 예, 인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찬홍 총재님. 아, 오늘 시군구에서 멀 데서 정말 고령 대가야왕국을 찾아주신 각 지회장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읍면동 어, 총무님 또 회장님들 오늘 많이 참석하셨습니다.
이 자리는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두 번 다 개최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 안찬홍 총재님께서 자리를 마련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어, 우리 안찬홍 총재 한국 나눔연맹과 엠오 체결도 앞으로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큰 박수로 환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정말 이 귀한 시간입니다. 우리 군수님 정말 우리 노성환 도의원님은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해서 너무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늘 우리 노인회를 에, 걱정하고 또 우리 또 복지관을 짓기 위해서 땅도 사놓고 우리 군수님 정말 우리 노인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 앞으로 빨리 건물도 짓도록 있도록 한 박수 더, 더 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여튼 모든 것을 다 잊으시고 정말 즐겁고 보람된 추억의 한 토막이 되는 멋진 하루가 되시기 바라고, 오늘 나오신 모든 분들 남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간단히 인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북 고령 노인회.